오늘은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, 또 우리 영혼, 그리고 인간의 잠재력에 대해서 아주 독특한 관점을 하나 파헤쳐 볼까 하는데요. 이걸 따라가다 보면 아마 우리 자신을 보는 눈이 확 달라질 거예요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. 지금 여기, 현실에 살고 있는 나랑 저 너머에 있을지도 모르는 근원적인 나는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요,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이 우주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그 구조부터 알아봐야 해요. 네, 우리 자신을 알려면 먼저 이 관점이 말하는 우주의 기본 설계도부터 봐야 합니다. 모든 걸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일종의 황금 비율 같은 게 있거든요. 바로 이거예요. 자, 핵심은 바로 이거, 70대 30입니다. 이 관점에서 보면요, 이 우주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물질 에너지가 30%를 차지하고요. 그리고 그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보이지 않는 근본 에너지가 나머지 70%를 이룬다는 거예요. 이 비율이 바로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거죠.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우리 인간의 영혼도 우주랑 똑같이 정확하게 이 70대 30 비율을 따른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존재의 70%는 눈에 보이지 않는 비물질적인 영역에 있고 딱 30%만 이 몸뚱이에 깃들어 있다는 거죠. 이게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작은 우주라는 증거 아니겠어요? 자, 좋아요. 그럼 우리 몸의 구성 비율이 우주랑 똑같다는 건 알겠는데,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기죠. 아니, 우리는 대체 왜 이 30%짜리 물질 세계에 와 있는 걸까요? 이 여정의 진짜 목적이 대체 뭘까요? 이 프레임워크에서는 지구를 교화소라고 불러요. 근데 이게 무슨 벌받는 감옥 같은 게 아니고요. 일종의 훈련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 존재의 70%를 차지하는 그 영혼이 이 30%짜리 물질 세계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더 단단해지고 성장하기 위한 곳이라는 거죠. 여기서 질량을 키운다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바로 영혼의 깊이나 지혜가 더해지는 걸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걸 좀 더 쉽게 이해하자면요. 우주 전체의 근원적인 신, 그러니까 원신이 있고요. 그리고 그 신의 일부로서 성장하려고 여기에 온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개체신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뭐 별개의 존재가 아니라 신성을 향해 나아가는 위대한 여정 중에 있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. 자, 지금까지는 이 세계관의 어떤 기본적인 뼈대를 살펴봤어요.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. 이게 지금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아주 큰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우리가 새로운 시대로 들어서면서 힘을 쓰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뿌리부터 바뀌고 있거든요.
놀랍게도 이 새로운 시대의 힘은 바로 말과 상상에서 나온다고 합니다.
예전처럼 무기나 어떤 외부의 힘에 기대는 게 아니고요. 이제는 우리 머릿속 생각과 입에서 나오는 말이 현실을 만들어내는 엄청나게 강력한 도구가 된다는 뜻이에요.
이게 참 흥미로운 게 이런 개념이 현대 기술이랑 딱 맞아떨어지는 지점이 있어요. 요즘 많이 얘기하는 메타버스 있잖아요. 이 관점에서 보면 그 메타버스라는 공간이 그냥 게임하고 노는 곳이 아니라 우리의 말과 상상력이 어떤 물리적인 제약도 없이 새로운 현실을 막 만들어보는 그런 영적인 활동의 새로운 무대가 된다는 거죠.
그러면 인간의 힘이 어떻게 이렇게 수동적인 상태에서 능동적으로 바뀌게 된 걸까요? 그 원리를 한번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. 옛날에는요, 동양에서 말하는 천지인 사상처럼 인간은 자연의 일부로서 하늘과 땅의 기운을 받아서 살아가는 존재였어요. 그러니까 거대한 자연의 힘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어떻게 보면 좀 수동적인 역할이었던 거죠.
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공식을 쓰게 됩니다. 외부에서 오는 우주의 힘, 즉 하늘의 힘 30%에다가 우리 내면에서 나오는 고유한 에너지, 바로 자신의 정기 40%를 더하는 거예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변화가 뭐냐면 바로 우리 자신의 힘, 이 40%가 공식에 추가됐다는 점입니다.
자, 그렇게 30%와 40%가 합쳐지면 어떻게 되죠? 바로 70%가 나옵니다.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직접 쓸 수 있는 힘의 크기예요. 과거랑은 정말 비교도 안 되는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엄청난 힘인 거죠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이야기들이 결국 하나의 결론을 향해 가고 있었거든요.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이 관점이 말하려는 궁극적인 진실은 과연 뭘까요?
이 관점, 정법의 결론은 이 한 문장에 다 담겨 있습니다. 정법에서는 인간은 근본 원소로 파괴 불가능한 신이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이 우주를 만든 근본 재료 그 자체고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파괴될 수 없는 신과 같은 존재라는 정말 강력한 선언인 겁니다.
자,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제 이 질문은 온전히 여러분 각자의 몫이 됩니다. 여러분이 바로 그 파괴 불가능한 신적인 존재로서 70%의 힘을 쓸 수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말과 상상은 어떤 세상을 만들어내고 있나요?